예, 안녕하세요. 오늘 파이앱 메인에 해커톤 관련 업데이트 공지가 떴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에 대해서 제 생각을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제일 먼저 해커톤 코어팀에서, 참고로 여기서 CT라는 말은 코어팀의 약자입니다. 예, 코어팀에서 아래 기준들을 만족시키는 프로젝트를 찾고 있다라고 합니다. 사용성이나 접근성이 가능하고 유용해야 하며 버그가 없어야 하고 pioneer들을 시장으로 많이 유입시킬 수 있는 앱이어야 하고 테스트 파일을 사용해 보았을 때 가능한 거래 능력이 있어야 하고 등등 요구 조건들을 이렇게 다 명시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코어팀에서 보았으면 하는 원하는 애플리케이션 리스트들을 아래에 또 나열해 놓았는데요. 즉 이미 해커톤에 존재하는 앱일 수도 있고 아니면 존재하지 않는 앱일 수도 있는데 코어팀 입장에서 보았을 때 이런 앱들이 주로 많이 개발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라고 보았을 때 파이코어팀 자체 전략을 엿볼 수 있는 기회이다. 즉 힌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이코어팀에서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또는 파이코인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가장 우선순위로 필요로 하는 앱들이 어떤 유형의 앱들인가를 좀 두둥실하지만 엿볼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사실 개발 중인 앱들이나 앞으로 나올 앱들에 대해서 또 무수히 저희들이 예상도 해보았고 또 어느 정도 감은 다 잡고 있지만 코어팀에서 이렇게 클리어하게 공표를 한 적은 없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파이는 NFT에 대해서 목이 말라 있을 것이다. 뭐 강박이 있을 것이다. 니콜라스나 저스틴 우의 배경이나 커리어를 보았을 때 이 필드에 대해서 엄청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뇌피셜이죠. 아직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나중에 이 영상 한번 봐주시고요. 그런데 과연 파이가 NFT를 발행할 기술력이 있을까? 아니면 그런 의도가 있긴 있을까? 라는 의문점도 동시에 있었습니다. 코어팀에서 얘기를 자세히 안 해줬으니까요. 하지만 이번 노출된 공지에서는 그런 의문점조차 풀어낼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NFT를 못하는데 이번 공지에서 NFT 관련 앱들이 꼭 나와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지는 않죠. 자, 여기를 보시면 최우선적인 앱들이 나옵니다. 가장 top tier의 앱을 얘기하는 것인데 첫 번째가 KYC 앱입니다. 국가별로 다를 수 있는 오픈소스 ID 관리 프로젝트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부분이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활성 채굴자는 2100만 명이 조금 넘어가고요. 실제 KYC 인증받은 유저는 대략 한 20만 명 정도이다. 저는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현재까지는 요티라는 타회사이죠. KYC 인증 전문 회사가 도맡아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티에서는 여권으로만 인증을 해주고 있다 하는데 사실 요티도 극 초반에는 여권 말고 국가별로 가능한 다른 아이디로도 KYC 인증을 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국가별로 좀 기준을 다르게 가져간 경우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여권을 발급받지 못한 사람들도 있고 국가별로 여권 발급이 힘든 것도 있기 때문에 국가별로 아니면 상황별로 조금씩 이렇게 다른 기준을 잡아서 KYC 인증을 해왔었는데요. 코어팀에서는 룰에 어긋나지 않고 채굴한 모든 파이 유저는 시간이 걸릴지라도 한 명도 빠짐없이 KYC 인증을 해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KYC 인증은 원래 돈이 드는 부분인데 현재까지 진행한 20만 명은 모두 무료로 인증이 되었습니다. 코어팀에서 커버를 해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가능하면 앞으로의 KYC 인증이 무료이거나 아주 최소한의 비용으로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발해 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 적도 있었습니다. 즉 무료 인증이 가능하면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모든 분들이 인증이 가능한 KYC 시스템이 나온다면 최고이겠다라는 얘기겠죠. 특히 하나의 앱에서 뭐 한국은 여권으로 진행이 된다라든지 아니면 나이지리아는 여권 대신 나이지리아 신분증으로 KYC가 진행이 될 수 있다라든지 뭐 이렇게 customize가 가능해진다면 지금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지금 해커톤 프로젝트를 보아도 정말 많은 KYC 관련 출시 앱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팀 자체에서도 이에 관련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DAO 앱을 언급을 했습니다. Decentralized Autonomous Organization이라고 해서 탈중앙화 자율 조직을 의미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 기존의 조직과 달리 개인들이 자율적으로 제안과 투표를 하며 조직의 의사결정을 블록체인상의 smart contract을 통해서 수행하는 자율 조직을 의미를 하는데요. 가장 급한 부분인 KYC 다음으로 DAO를 언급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DAO가 파이 생태계에서 중요하다라는 얘기겠죠. 공지에 적힌 말들을 해석을 해보면 커뮤니티의 의견과 결정이 네트워크 투표 시스템을 통해 표출이 되고 이루어지는 거버넌스 프로젝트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DAO라는 것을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자판기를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돈을 넣고 자판기 버튼을 누르면 그것에 맞는 음료수가 나오는 것은 자동 운용이긴 하지만 결국 자판기 안에서 음료수가 다 떨어졌을 경우, 그리고 전기가 나가서 자판기에 전원이 안 들어올 경우, 아니면 음료수 가격이 변경되었을 경우 등등 이 모든 케이스를 수정해 나가기 위해서는 실제로 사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DAO라는 것은 여기서 사람의 도움을 빼고 자율적으로 운영이 되도록 하자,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주변에 관계되어 있는 인프라를 통해서 자동적으로 서치를 하고 자동으로 보완이 되게끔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예로 기업을 예로 들면은 뭐 주주들이 모여서 투표권 행사를 하고 그에 따른 기업의 정책 방향이 결정이 되며 그 기업이 운영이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피드백을 주는 자리가 CEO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DAO 같은 경우는 이 CEO라는 그 포지션을 없애버리는 거죠. 주주들끼리 투표를 통해서 정책을 결정을 하게 되면 그 중간 단계가 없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바로 실행을 시키고 그리고 계속 유지가 되도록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주의 투표는 보통 토큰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큰이라는 것은 투표권 행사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기업이 이윤을 가져오면 그에 따른 배당을 받는 방법도 토큰의 존재 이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시스템은 이더리움에서 생겨났고 이더리움에서 제일 많이 굴러가는 것이기에 파이가 추구하는 방향을 예측하기에 좋은 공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또 현재 개발되고 있는 앱들이 탈중앙화 자율조직과 관련이 있는지 일일이 추적하기는 힘들지만 블록체인 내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앱들이 개발되고 있다는 것들은 지금 사실이며 참여 개발자 인원들을 보았을 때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얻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과 또 DAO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서로 상호적으로 필요한 존재이다. 그래 니콜라스도 2015년 이더리움이 나오기 전부터 본인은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의 원적격 기술을 논문으로 발표한 적이 있었다. 즉 이 부분에서는 전문가이다. 스스로 이렇게 언급을 하였고 이 말이 그냥 헛방이 아니라 지금 해커톤 시작 전과 중간 과정에서도 지속적으로 본인이 어떤 생각으로 파이를 개발하고 있는지 아주 일관성 있게 잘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의 가치를 보시려면 절대적으로 단기성 플랜이 아닌 장기 프로젝트로 보셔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이 되면은 또 빠르게 거래소에 상장이 많이 된다면은 조금 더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보는 것이 필요하다. 홀딩을 해봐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가 중심이 되는 앱들 중 코어팀이 원하는 리스트도 나왔는데요. 제가 다는 리뷰를 못 해드리고 이 부분 중에서 눈에 띄는 것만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이 된 것이 바로 로열티 프로그램 앱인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이 찻집을 운영을 하는 사장님입니다. 그러면 이 앱을 통해서 여러분, 즉 사장님은 찻집에 대한 정보를 등록을 할 것이고요. QR코드도 생성을 해서 소비자로부터 바로 결제할 파이를 또 지급받을 수 있는 shortcut이 생기는 것이고요. 회원제 같은 어떤 혜택을 줄 수 있는 또 옵션 기능도 생겨서 예를 들어 가게 회원분이면은 파이로 디스카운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간 로열티 앱을 가장 먼저 언급을 해 주었는데요. 왜 이 앱을 가장 우선순위에 올려놓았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암호화폐 중 파이의 유니크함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빠른 거래 처리와 적은 수수료, 그리고 DApp 말고도 실제 상품이나 서비스 거래가 엄청난 양으로 이루어진다. 지금 최강의 생태계를 가진 이더리움조차도 쉽게 정복하지 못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에서는 파이 DApp 개발에도 힘을 쓰고 있지만 온 오프라인에서도 파이로 결제를 받으려는 곳이 많아지는 것, 이 부분이 파이에서 추구하는 첫 번째 숙제이지 않을까, 이번 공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바로 NFT와 게임 앱이 세트로 나온 것도 눈에 띕니다. 이것도 파이코어 팀의 야망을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리고 파이에서도 NFT에 엄청난 강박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에 관련돼서는 또 무조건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아직 NFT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에 이 영상 나중에 한번 꼭 시청을 해주시고요. 결국 NFT도 토큰 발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 기반 위에서 ERC 721이 발행이 되듯 파이코인 위에서 여러 가지 예술품이나 게임 아이템 또는 부동산 거래나 증명서 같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파이코어 팀에서도 활성화하고 싶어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그런 앱들이 해커톤에 지금 참가했건 안 했건 또 많은 곳에서 개발 중이거나 관심이 있는 것은 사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도 지금 1차원적인 게임들이 많이 보이죠. 근데 이거를 실망하시면 안 되는 게 해커톤이라는 짧은 이벤트에 맞춰서 어느 정도의 결과는 뽑아내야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퀄리티를 다 맞춰 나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더리움의 게임을 한번 보시면 디센트럴랜드 같은 수준을 보시면 사실 이게 말이 게임이지 이미 게임을 능가한 메타버스이다. 이더리움의 생태계는 이미 6년 이상 발전을 해오면서 이 정도의 수준까지 도달한 것이고요. 이더리움의 게임을 보시면 가상의 공간에서 부동산 거래가 시작되고 있고 그 가상의 거래에서 빌딩을 올리고 상점을 열고 또 굿즈를 판매를 하고 있고 카지노로 돈을 벌고 있고 또 이곳에서 노동을 하면서 수입을 또 실제로 올리고 있죠. 그런 세상이 이미 왔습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운용되는 게임들은 모두 이더리움에서 발행되는 ERC20이나 ERC721과 같은 NFT 토큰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그리고 게임이나 NFT 시장을 보면은 거래 가격이 몇억, 수십억 또는 수백억 정도가 왔다 갔다 합니다. 시장 가치가 어마어마하다. 나중에 NFT 관련 스타트업 기업의 시총이나 투자받고 있는 그런 기업들을 한번 쭉 보시면 어느 정도 규모인지 아마 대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DeFi 앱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DeFi란 탈중앙화 금융의 약자로서 탈중앙화된 분산금융 또는 분산재정을 의미를 합니다. 주로 암호화폐를 담보로 걸고 일정 금액을 대출받거나 혹은 다른 담보를 제공하고 암호화폐를 대출받는 방식으로 작동하는데요. 예를 들어 파이 해커톤에 출시되어 개발 중인 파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상품을 사고 팔 때 가장 큰 리스크가 있다면 바로 가격 변동성인데요. 너무 수시로 파이코인 가격 변동이 생겨버리면 저희들이 이것을 결제 시스템으로 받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를 들어 파이코인을 담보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게 되고 코인은 예를 들어 1 US 달러에 맞춰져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파이코인의 가격 변동과는 상관없이 여유 있게 스테이블 코인으로 또 결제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어떤 상품을 판매를 해서 또는 어떤 이득을 취해서 파이 스테이블 코인을 얻게 되면 다시 맡겨놓았던 파이코인으로 돌려받고 그 토큰은 자동 소각이 된다라든지 이런 식의 스테이블 토큰이 있어준다면 상당히 파이 생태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지금까지 공지글을 한번 읽어보면 몰랐던 게 지금 나왔다라거나 새로운 것이 있었던 건 아닌데, 그런데 저는 이번 공지글을 읽고 확신이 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자, 그 부분이 무엇이냐면 하나는 코어팀은 눈높이가 높다. 자, 로드맵을 실행해 오는데 자, 로드맵이 갑자기 방향을 바꾼다라든지 뭐 타협을 하는 게 잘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사실 많은 해커톤 프로젝트가 나오면서 이것저것 앱 개발들이 지금 되고 있는데 해커톤 스케줄을 맞춰서 대충 예쁘게 포장을 해서 발표하고 어차피 저희들에게 희망을 적당하게 심어줘서 mainnet 출시하려는 그런 의도는 아닌 것 같다. 오히려 그런 앱들이 많아 보이지 않고 수준 미달이 앱들이 나오니까 지금 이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번 해커톤 스케줄도 꽤 뒤로 많이 밀려났습니다. 연기를 더 했는데 물론 이런 사항들을 조합을 해보았을 때 해커톤을 그저 이벤트성으로 생각하지 않고 좀 더 깐깐하게 지금 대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결과적으로는 뭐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대학교에서 교수가 리포트에 A 학점을 쉽게 준다. 그러면은 학생들이나 뭐 프로젝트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깐깐하게 A 학점을 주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수준은 향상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고요. 물론 시간은 걸립니다. 지금 당장 mainnet 출시, 뭐 거래소 상장 이런 거 아직까지도 언급을 안 하고 있다라는 점, 완전 다른 코인들이랑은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활성 채굴자가 2100만 명이 넘어갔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거래소 상장이나 뭐 가치가 얼마인가 이런 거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은 파이코어 팀이 저희들한테 지금 소통을 하는 방법은 마치 저희들이 모두 프로그래머인 것 마냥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 오직 앱의 퀄리티나 생태계 확장에 대한 얘기만 주구장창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장기적으로 홀딩할 가치가 분명 있는 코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여러 가지 추구하는 앱을 보았을 때 파이의 토큰 발행은 기정사실이며 저희들은 파이 블록체인 위에서 여러 가지 파이 관련 토큰들을 생태계에서 활용할 것이다 라는 이제 확신이 들더라고요. 예, 일단 공지에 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이코인을 설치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본인의 휴대폰에 구글 스토어에 들어가서 파이 네트워크를 검색하여 다운받으세요. 그러면 첫 화면이 페이스북으로 인증을 할 것인가, 휴대폰 번호로 인증을 할 것인가 물어보는 화면인데요. 이 둘 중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나중에 KYC 인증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지금은 휴대폰을 바꿔야 할 시 연동하는 정도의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페이스북으로만 연동을 시켰습니다만 핸드폰으로 연동하실 분들을 위해서 국가번호를 선택하기 위해서 나라를 고르시고 한국에 계시면 당연히 사우스 코리아 그리고 플러스 82번 요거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제일 앞에 0 하나를 생략하셔야 됩니다. 원래 국가번호 뒤에 전화번호 0 하나는 생략하는 거, 그것은 원래 그렇습니다. 즉 본인의 전화번호가 010-777-1234 이라면 한국 국가번호 플러스 82를 선택한 후에 0을 생략한 후 10777-1234만 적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이름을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영문 이름은 first name에 입력을 해주시고 last name에는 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름이 홍길동이라면 길동을 first name에, 홍을 last name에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아래 choose your name에는 영어로 아이디를 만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자에서 20자까지 생성을 하시면 되고요. 이 아이디는 본인이 새로운 가입자에게 추천 코드로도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디 NOENDAND로 입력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화면이 뜹니다. 바로 invitation code, 즉 추천인 코드인데요. 본인이 로봇이 아님을 증명하는 곳이죠. 여기에는 제 아이디 NOENDAND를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에는 다른 새로운 가입자들에게 본인이 생성한 아이디를 추천해 주시면 본인의 채굴 속도가 빨라지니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제 아이디 NOENDAND를 입력하고 밑에 Submit 버튼을 누르면 끝이 난 것입니다. 보라색 단추들을 누르시고 시작을 하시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번개 모양의 단추를 누르셔야 채굴이 시작이 됩니다. 단 누르신 후에 24시간 후에는 채굴이 자동 중지되니 24시간마다 들어오셔서 채굴 버튼을 누르는 거, 그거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물론 24시간마다 알람 기능이 있으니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번개 버튼을 누르면 화면 제일 위에 서서히 올라가는 숫자가 바로 본인이 채굴한 파이코인 양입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조만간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